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어, 얘 이쁘네.
오늘 지방이 그때 멸망전 하고 난 뒤로 처음 촬영하는 건데, 뭐 미키마우스 인형도 들어왔고 지방이도 조금 있고요.
귀여워.
뭐 얘가 도날드 여자친구 이름이 뭐야 생각이 안 나네.
응,
자, 힘을 뺐을 가능성이 아주 농후하기 때문에 일단 천 원만 먼저 넣어볼게요. 테스트를 해보고 여전히 지방이를 잘 들을 수 있으면 일단 만만한 지방이부터. 어? 이 지방이가 <laughs> 홀쭉해진 걸로 모자라서 뭐라 그래야 되나, 약간 키가 컸는데?
응.
어, 지방이 안 같은데? 아, 이게 잡기가 좀 애매하다.
이쪽 방이네.
이걸?
아니야, 여기, 여기.
지방, 이거 하얀 거?
아니야, 여기. 응, 거기.
아, 닿나?
응. 어,
어, 지방이가 커. 아!
응.
놓네.
아, 그러면 어려운데, 안 나오네. 잘 들어갔다.
어, 뭐야, 안 놓잖아, 또.
그러게, 또.
아씨, 천 원만 더. 근데 지금 만 원 넣고 잡을 만한 게 없긴 없네요.
예, 너무 없네, 잡을 게.
아, 여기 가까이 있는 거는 놓을 가능성이 높긴 한데.
오케이.
오케이.
예.
어, 지방이 개 커. 이, 개, 황소개구리 같이 생겼네, 이거.
음, 어우, 뭐, 뭐 이렇게, 배가 왜 이렇게 뚱뚱해?
지방이 답군요. 어, 아!
아,
아, 여기는 이제 못 잡아요, 여기는. 이 미끼 닿나 해볼까? 저, 가오나시 때문에. 어?
어우,
아, 한 마리 잡았죠. 그래도 천 원에 하나씩은 그래도 잡고 있네요. 제가 오천 원에 바꿨기 때문에.
잘 들어갔다. 아,
오, 아, 세네. 그러면 목덜미 쪽을, 오케이. 아!
아,
아, 뭐야. 어, 이 걸렸다, 이것도. 아이. 아, 이번엔 못 뽑았어. 아, 뭐야, 계속 걸려, 왜.
또 걸리네.
아이씨. 몰라?
뭐야? 어? 줄을, 줄을 좀 막 메꿔놔야지. 어?
야, 완전 꼈다, 이 줄. 아, 짜증나. 완전히 처박혔네, 줄이. 웃기고 있다, 웃기고 있어, 진짜.
완전 그 안으로 들어가 메꿔버렸네.
에이, 참, 씨. 자, 여러분들이 여기 무민을 뽑아보라고 항상 댓글로 나오는데 제가 이걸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왜 안 하는지 마지막 남은 천 원으로 제 이유를 몸소 보여드릴게요. 일단 확률적으로 높은 거는 역시 이쪽 라인에 있는 건데, 아, 요거는 왜 왔냐면 야, 이쪽 라인에 있는 게 그나마 조금 힘도 없죠. 목덜미를 어, 의미 없죠.
잘 잡았다.
그리고 어!
이야, 이거
이건 뭐야? 오백 원 더 해봐야 되나?
근데 거기도 잡아도 털더라고 또. 잘 잡았는데도.
여기 오백 원짜리 하나가 남아있는데, 이게 또 희한한 건 오백 원 누르면 일 회밖에 안 돼요. 어딜 잡아야 될까요? 아! 이런 젠장 건드렸어.
오, 던지기를.
어, 던지기. 이게 좀 저쪽으로 넘어가서 던지기 실패하는.
무민. 그 다음에 토깽이. 이거 봐, 이거 택도 없어 이거. 어디서 짝퉁만 잔뜩 사오셔가지고. 지방이 키가 왜 이렇게 커 이거. 전혀 귀엽지 않네요. 오천오백 원 했지. 아, 이게 고장나갖고 이렇게 됐어요. 이거 안 했으면 지금 이거 했을 텐데 음. 몇 개 잡을 각이 나오는데 요따구리 됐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는 해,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. 알았어요. 그래도 뭐 지진 않았네. 네 마리 뽑았으니까. 자, 요것은 여기까지 할게요.